안녕하세요. 무개념 시누 때문에 남편과 대판 싸운 삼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하고는 사회생활을 하다 지인의 소개로 만났어요. 당시 남편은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저는 학원 선생님이었죠. 사는 곳도 멀지 않았고 성격도 잘 맞아서 연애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어요. 그러다 남편이 하루는 아는 분이 미국으로 넘어와 자기 일을 도와달라고 했다며 같이 가겠냐고 묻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나름대로 프로포즈 아니었나 싶네요. 아무튼 당시 저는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남편도 사랑했기에 그러겠다 했고 그렇게 저희는 급하게 결혼식을 올린 뒤 미국으로 갔어요. 미국에서의 생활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남편이나 저나 영어를 아예 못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다시 공부를 해야겠더라고요. 그리고 그나마 바로 출근을 시작한 남편과 달리 저는 집에서 남편만 기다리고 있다 보니 자존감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영어를 익혔고 이후에는 아르바이트도 하며 그렇게 제 나름의 일상을 만들어 나갔어요. 그리고 아르바이트를 하며 가까워진 사람들을 통해 지금의 회사에 입사할 수 있었죠. 제가 미국에서의 지 세월을 여기에 전부 다 적을 순 없지만 그래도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정말 노력하며 열심히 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만큼 자리 잡고 살게 된 거고요. 그런데 이달 초였습니다. 웬일로 시누한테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참고로 저와 시누의 사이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가 처음 남편과 미국에 간다고 했을 때 시누가 한다는 말이 저한테 자기 동생 등골에 빨대 꽂으러 가냐고 했으니까요. 아무리 성격 좋은 사람이라도 생판 처음 보는 사람한테 그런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을 리가 없겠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도 나름의 이유가 있어 남편을 따라가기로 하긴 했지만 분명 먼저 가자고 한 건 남편이었는데 왜 제가 그런 소리를 들어야 하나 싶었으니까요. 게다가 자기도 애 키우는 전업주부면서 저런 소리가 나오나 싶대요. 정말 남편 누나만 아니면 아는 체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희가 결혼식을 올릴 때도 정작 어머님 아버님도 별 말씀 없으셨는데 시누가 예단과 혼수를 들먹이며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자기 동생은 탄탄한 직장도 있고 집도 준비했는데 저는 왜 빈손이냐고요. 하지만 직장이야 그건 뭐 까놓고 말해서 저랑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자기가 가고 싶어 해서 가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 제가 고마워해야 할 일이라곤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집은 미국에서 집이라는 게 한국처럼 몇 억을 한 번에 내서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남편 명의로 월세 계약만 되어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무슨 자기 동생이 집을 해가니 어쩌니 그런 소리를 하는 건지 솔직히 마음 같아선 모르면 가만히나 있지 그럼 중간은 가는데 무식하게 왜 떠들어대냐고 한마디 쏘아붙이고 싶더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 빈손 아니었거든요. 친정어머니가 자리 잡을 때 필요하면 쓰라고 주신 삼천만 원에 제가 따로 모은 돈 이천만 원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현찰만 놓고 보자면 남편은 자기가 모았다는 이천오백인지 그게 전부라 제 반밖에 되질 않았네요.
한편 시누가 한 번씩 헛소리를 하면서 제 속을 헤집어 놓을 때마다 남편이 나서서 미안하다 자기 누나가 원래 이상하니 신경 쓰지 말라는 식으로 저를 달랬고, 저는 그래, 미국 가서 살게 되면 내가 시누를 몇 번이나 보고 살겠나 싶었죠. 그래서 솔직히 미친 X라고 생각만 했지 그걸로 남편과 결혼을 할지 말지 그런 건 고민도 안 해봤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결혼 전에 두어 번 보고 결혼식 날 보고 그리고 본 적이 없었네요. 아, 남편이랑 휴가 겸해서 미국에 사는 동안 한국에 딱 한 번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시누가 자기 스케줄이 어떻고 저떻고 하면서 이날 보기로 했다 취소하고 그래서 다음날 보자 하니 또 펑크내고 그래서 열받아서 안 보고 들어왔었네요. 아무튼 그런 시누한테 갑자기 연락이 왔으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순간 받지 말까 생각하다가 그래도 혹시 서울에서 무슨 다급한 일이라도 생겼나 싶었죠. 한국에서 미국까지 아무래도 물리적 거리가 있다 보니 여러 가지 가능성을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시누가 기껏 한다는 소리가 그냥 했답니다. 날도 덥고 그런데 저희는 어떻게 지내나 궁금해서 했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시원찮은 얘기에 약간이긴 했지만 했던 긴장이 풀어지고 그래서 그냥 잘 지낸다 형님도 잘 지내시냐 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시누가 듣자 하니 자리 잘 잡고 산다면서 좋겠네 그러대요. 저는 그 말에 딱히 뭐라고 대꾸해야 하나 싶어서 뭐 남들처럼 살아요 하고 웃고 말았고요. 그리고 시계를 보니 회의에 들어가야 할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 가봐야 한다고 다음에 통화해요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누가 집에서 일하는 거 아니냐며 좀 신경질적으로 한마디 하대요. 그래서 재택은 맞는데 그래도 일하는 건 다른 직장인들하고 똑같다고 출퇴근 시간도 다 정해져 있고 회의도 하고 다 해요 하면서 저 진짜 가볼게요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한 두 시간이나 지났나 남편한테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 적혀있기를 시누한테 전화가 왔는데 저한테 서운하다며 펑펑 울더랍니다. 십 분 넘게 통화하는 동안 제가 말이라도 한번 언제 한번 놀러오세요 소리를 안 했다고요. 그러면서 남편이 자기 누나가 원래 좀 예민하지 않냐면서 그냥 인사치레로 한번 놀러오라고 해달라나요? 황당해서 어이가 없었죠. 그리고 제가 원래 마음에 없는 말, 책임지지 못할 말을 경솔하게 내뱉는 성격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남편도 직장에서 시누한테 시달렸을 걸 생각하니 안쓰럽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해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시누한테 제가 아까 급하게 전화를 끊느라 한번 놀러오시라 소리도 못했다고 나중에 시간 되실 때 미국 한번 오세요 하고 보냈어요.
그런데 황당하게도 그 일이 있고 정말 일주일도 안 지나서 다시 신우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신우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밝은 목소리로 저에게 옳게 하더니 여름 휴가를 미국으로 가기로 했어 하는 거예요. 정말 황당하대요. 예의상 오라고 한 건데 진짜 온다고 싶었으니까요. 원래 신우가 저렇게 추진력이 있는 사람이었나 싶기도 하고 정말이지 순간이었지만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대요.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신우더러 정말 오려고요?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미국이 전부 다 제 땅도 아닌데 오지 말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미국 어디로 가시냐니까 신우가 저더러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며 당연히 저희 집으로 온다는 거예요. 그것도 심해부 없이 시조카 둘만 데리고 말이죠. 저희 부부가 사는 동네는 미국에서 대도시도 아니고 그래서 주변에 볼 거라곤 하나도 없어요. 오죽하면 남편과 저도 쉬는 날 한 시간 두 시간 떨어진 동네까지 가서 놀다 오곤 하니까요. 게다가 저는 집에서 일을 하는데 신우가 오면 어떻게 일을 하나 싶었죠. 그래서 저희 집으로 오는 건 안 될 것 같다고, 일단은 동네 자체가 너무 심심해서 와봤자 할 일도 없을 거고, 그리고 저도 어쨌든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같이 여기저기 다녀줄 형편이 못 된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된다면서 자기가 다 알아서 하겠다대요. 하지만 막말로 여행자로 와서 차 한 대 렌트도 못하는데 뭘 알아서 하겠다는 건지. 그리고 곰곰이 생각할수록 한 집에 있으면서 밥은 어떻게 할 것이며 여러 가지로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을 통해서 신우 좀 말려보라고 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따지고 보면 자기는 누나를 몇 년 만에 보는 거라면서 그냥 저더러 한 번만 참아주면 안 되냐대요. 그리고 또 그 말을 들으니까 매정하게 안 된다는 소리가 안 나왔어요. 실제로 남편 말대로 신우하고는 몇 년 만에 보는 거였고 저야 신우랑 어쩔 수 없이 가족이 된 거지만 남편에게는 어쨌든 하나뿐인 누나니 보고 싶을 수도 있겠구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제가 한번 져주기로 했어요. 대신 이번 딱 한 번뿐이라고 나한테 아무것도 기대하지 말라고 했죠. 나는 평소처럼 생활할 거니까 그걸로 나중에 가서 서운하네 어쩌네 그런 소리 하면 가만 안 있을 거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걱정 말랍니다. 자기가 신우한테 말해서 저 난처하게 하는 일은 절대 없게 하겠다나요. 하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뭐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혹시나 했던 게 역시나였습니다. 신우가 한국에서 비행기 뜨기 직전에 전화를 해와서는 자기를 공항으로 데리러 와야 한답니다. 영어도 할 줄 모르고 자기 혼자 시조카들이며 짐이며 다 못 챙긴다고요. 너무 황당해서 남편한테 어쩔 거냐니까 한다는 말이 자기는 회사에서 회의도 있고 힘들 것 같은데 저더러 갔다 오면 안 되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못한다고 딱 잘랐어요. 분명히 나는 아무것도 신경 못 써준다 하지 않았냐고, 그러니 알아서 하라고요. 그랬더니 결국 남편이 한인 택시를 불러서 공항으로 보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거리가 거리인지라 택시비만 오백 불도 넘게 나왔다나 봐요. 남편이 너무 많이 나왔다면서 저한테 궁시렁궁시렁거리는데 짜증을 낼 거면 당신 누나한테 내라고 했어요. 당신 누나가 무턱대고 와서 이렇게 된 건데 왜 나한테 그러냐고요. 그런데 더 어이없는 건 시누는 시누대로 한다는 말이 타고까지 왔는데 자기를 어떻게 직접 데리러 안 오고 택시를 보냈냐면서 서운하답니다. 자기나 시조카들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겼으면 어떡할 뻔했냐고요. 그러면서 짐도 많은데 눈치가 보였느니 어쨌느니? 아니 하다못해 그 짐들 속에 저나 저희 남편을 위한 팬티 한 장이라도 들어있었으면 제가 말을 하네요. 무슨 어디 패션쇼라도 하러 온 건지 전부 다 자기 옷에 신발에 가방에. 거기다 저희 집은 방 세 개에 화장실은 두 개로 미국집치고는 비교적 작은 편이거든요. 다만 저희 부부한테는 전혀 문제되지 않는 사이즈다 보니 불편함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 세 개 중 하나는 저희 부부 방이고 하나는 제가 사무실 대용으로 쓰고 있다 보니 남는 방은 하나뿐이에요. 시누한테도 미리 얘기했었고요. 그런데 막상 도착해서는 어떻게 자기가 아들들 데리고 한 방을 쓰느냐고 제 사무실을 내놓으라는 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사무실은 안 된다. 여기 컴퓨터도 그렇고 중요한 게 너무 많다니까 자기 애들이 문제아들인 줄 아냐면서 얌전히 쓰면 될 거 아니냐고 억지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그런 식으로 나올 거면 그냥 호텔 구해서 그리 옮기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또 말을 뭐 그렇게 하냐면서 서운하네 어쩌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기 아들들은 찌개든 국이든 뭐라도 있어야 밥을 먹는데 왜 집에 빵 쪼가리랑 시리얼밖에 없냐, 니들은 밥도 안 먹고 사냐. 아니 그 정도로 애들이 한식이 있어야 하면 엄마가 돼서는 좀 챙겨오던가 자기 옷만 잔뜩 들고 와서는 어쩌라고 남의 살림살이를 타박하는 건지 진짜 열받더라고요. 그래서 오죽하면 일할 것만 챙겨서 제가 호텔에 가 있을까 하는 생각도 안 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랬다간 시누가 아주 지 세상이다 하고 활개를 치고 다닐 것 같고 그 꼴을 보면 정말 제가 쓰러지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오기로 버티고 있었죠. 그리고 결국 지옥 같던 이 주가 지났습니다. 제가 다 적지는 못했지만 자기 데리고 아울렛 좀 가달라. 이 가방 사고 싶은데 어디서 살 수 있나 알아봐달라. 남편한테는 애들 데리고 놀이공원 좀 가달라. 어째달라 저째달라. 진짜 막말로 남의 집에 와 있으면서 밥 한 끼 사지도 않는 주제에 바라는 건 왜 이렇게 많던지요. 그래서 시누가 가기로 한 전날 밤엔 정말 기뻐서 웃음이 배실배실 나올 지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튿날 아침 시누가 할 말이 있다더니 애들은 두고 가면 안 되냐대요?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고 펄쩍 뛰었습니다. 그랬더니 시누가 한다는 말이 그 이 주 사이에 애들 영어 실력이 제법 는 것 같다면서 이참에 이 환경에 좀 더 노출을 시켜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저한테 잠깐 얘기 좀 하자더니 이게 저는 그냥 귀찮아서 싫은 거겠지만 애들한테는 앞날이 걸린 문제 아니겠냐면서 삼촌과 외숙모로서 이런 식으로 도움을 주는 것도 괜찮지 않냐입니다. 그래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좀 하지 말라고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그렇게 도움을 주고 싶으면 당신이 데리고 어디 나가서 지내라고요. 그리고 결국 제가 너무 안 된다고 완강히 버티니 남편도 별 수 없다 싶었는지 신우한테 미안하다면서 안 된다고 하는데 아니 뭐가 미안하다는 건지 그것도 듣는데 짜증이 나대요. 그런데 신우는 더 가관이었습니다. 자기 때문에 저희가 언성 높여 싸우는 게 분명히 다 들렸을 텐데 미안하다는 자기 동생한테 기껏한다는 소리가 너 니 마누라 무서워서 가족도 나 몰라라 하냐면서 사는 게 불쌍하네 어쩌네 그러더니 저더러 진짜 못됐다나요? 진짜 꼴 같잖아서 대꾸도 안 하고 방문 닫고 들어와 버렸어요. 그리고 원래는 제가 마침내 신우가 떠나는 날인 만큼 공항에 데려다 주려고 했는데 아침에 일이 그렇게 되면서 안 가겠다 했거든요. 남편 역시 회사를 빠질 수도 그렇다고 늦게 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요. 참고로 신우가 와 있는 동안 신우가 요구하는 게 워낙에 많았고 남편은 바보천치 마냥 그걸 다 맞춰주느라고 회사 생활을 말 그대로 개판을 쳤던 모양이에요. 오죽하면 인사팀에서 혹시 해고시켜달라고 이러는 거냔 식으로 물어오기까지 했을 정도로요. 그래서 남편도 못 데려다 준다고 하니까 신우가 다 필요 없다면서 자기가 핸드폰하고 씨름을 하더니 택시 불렀다며 인사도 없이 가버리대요. 그런데 비행기를 타고도 남았어야 하는 시간에 신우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다며 엉엉 울면서요. 그리고 들어보니까 공항 근처까지 간 건 맞는데 기사도 의사소통이 안 되니 짜증이 났는지 그냥 신우랑 시조카들 그리고 짐만 길가에 내려주고 가버렸던 모양이대요. 돈도 돈대로 잔뜩 받아갔고요. 어휴. 한심하기도 하고 어이도 없고 걱정이 되긴 하는데 한편으론 꼬숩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 남편이 퇴근하자마자 신우 있는 곳으로 내달려서 공항일까지 다 봐주고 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표도 새로 사야 된다 해서 신우가 또 돈 삼백을 우습게 써버렸다나요. 그러면서 남편이 한다는 말이 제가 물어줘야 하는 거 아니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걸 내가 왜 물어주냐니까 제가 처음부터 약속대로 데려다 줬으면 되는 건데 그걸 안 해줘서 이렇게 된 거 아니냐고요. 미친. 제가 남편더러 이혼당하고 싶어서 안달난 거 아니면 조용히 하라 그랬어요. 남편은 제가 실없는 소리 안 하는 성격인 거라니까 제 입에서 이혼 소리 나오면 그날로 끝이라는 건 확실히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조용해지긴 했는데 휴. 진짜 마음 같아선 한국 쫓아가서 신우머리털 다 뽑아놓고 싶지만 일단은 그렇게 개고생하고 갔다는 걸로 위안을 삼으렵니다.